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오늘은 응급실에 함부로 가서는 안 되는 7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응급실은 응급환자만 가야 합니다. 앰뷸런스가 지나갈 때 나도 급하다고 앰뷸런스 앞을 막아서는 안 되듯이 응급실은 응급환자만을 위해서 항상 비워둬야 합니다. 고열나는 것이 응급실에 갈 기준일까요? 다른 위험한 증상이 없다면 고열은 응급실 갈 기준이 아닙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의 응급실은 아이들 고열 환자가 너무 많이 와서 진짜 응급 환자를 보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내 아이와 내 가족이 언제라도 응급 환자가 될 수 있고 이때 제대로 진료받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응급실 방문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응급실은 응급 환자를 위한 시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응급이 아닌 질병은 도리어 제대로 대처하기 힘든 것이 응급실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진료의 포커스가 응급이냐 아니냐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응급이 아닌 질병은 아무래도 낮에 정상적인 외래 진료에 비해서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아이들의 경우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봐주는 응급실은 거의 없는 것이 현실이라는 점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응급실에 가면 응급환자가 아니라도 응급환자처럼 진료받을 수도 있습니다. 응급실은 응급환자 기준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선 검사, 피검사, 소변검사 등을 하는 경우가 외래 진료보다 훨씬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응급환자가 아닌 경우는 검사가 필요한 경우라면 소아과에서도 검사하거나 의뢰를 해줄 겁니다. 물론 약간의 타이밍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가장 흔히 부모들이 고민하는 것이 폐렴인데, 폐렴 같은 경우는 증상이 심해지면 외래에서 의뢰해 주거나 가슴 엑스레이를 찍게 할 것이고, 요로감염 같은 경우도 열이 3, 4일 정도 떨어지지 않으면 우선적으로 소변 검사를 고려하게 될 겁니다. 물론 좀 더 빨리 응급실에 가서 미리 싹 다 검사해서 나온다고 그 병을 놓칠 뻔했다, 이런 개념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하루 이틀 정도 진단하는데 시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게 질병 치료에 큰 차이가 생기는 경우는 흔치 않을 겁니다. 네 번째, 응급실에 가면 없던 병도 옮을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면역이 약하기 때문에 면회 오는 것도 사양하는 병원들이 많습니다. 병에 걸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응급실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특히 아프고 심하게 아픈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 환자가 아닌 아이를 응급실에 데리고 가다가는 다른 병에 걸려서 더 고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응급실에 가면 엄청나게 오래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응급실은 선착순이 아닙니다.
응급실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서 응급 환자를 우선으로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응급실의 룰입니다. 물론 응급 환자가 없는 경우라면 접수 순서대로 봐주시겠지만 내 아이가 고열이 나서 4시간을 기다렸다고 해도 바로 도착한 응급 환자를 먼저 봐주는 곳이 응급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 환자가 아닌 고열 환자의 경우 서너 시간을 기다리고도 해열제 하나 달랑 받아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 밤에 응급실을 방문하게 되면 아이의 일과 리듬이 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던 아이도 아프게 되면 일과 리듬이 깨어질 수 있는데 밤에 응급실에 가서 한두 시간 있게 되면 엉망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자정이 넘은 시간에 응급실을 방문할 경우 외국 나갔다가 돌아와 시차 적응이 힘든 그 이상으로 아이가 힘들어할 수 있고 수면 리듬이 망가져서 병을 이기기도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응급이 아니라면 밤에 응급실은 가능하면 방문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일곱 번째, 비용 문제입니다. 물론 진료비가 많이 드는 것도 문제입니다만 응급실은 최고로 중환 환자를 빨리 진료하기 위한 시설이기 때문에 환자 한 명을 보는 데 투여되는 의료 자원이 일반 소아청소년과 외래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국가적으로 볼 때 응급 환자가 아닌 아이들을 응급실에서 보게 되면 엄청난 의료보험 비용이 들게 되고요. 지금처럼 고열 환자를 응급실에서 보게 하려면 응급실을 몇 배를 더 만들어도 부족한 사태가 계속될 겁니다. 사회적 비용이 너무 들어간다는 이야기고요. 결국은 의료보험료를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부담할 수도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고열, 겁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내 아이가 아무런 문제가 없기를 바라는 부모 심정도 이해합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의료 인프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손쉽게 소아청소년과를 다닐 수 있고 손쉽게 응급실을 이용할 수 있다 보니 고열 난다고 응급실 방문하는 부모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른 문제가 없다면 고열나면 해열제 먹이고 다음날 소아청소년과를 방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른 문제가 없는데도 고열이 난다는 이유로 응급실을 다니게 되면 아이도 힘들고 어른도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고열에 대해서는 미리 공부해 두시고 어떤 경우에 응급실을 가야 하는가를 미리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전 열에 대한 영상에서 여러 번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